아멘. 크리스마스 예배를 아마 좀 우리가 그동안 영상으로 보다가 제가 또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된 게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제 이런 예배들은 제가 직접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크리스마스란 뜻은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날이란 뜻입니다. 크리스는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고 마스는 날이죠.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날입니다. 뭐 오늘만 크리스마스겠습니까? 그 의미를 생각한다면 날마다 크리스마스죠. 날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누리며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에 감사하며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날이 매일 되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세상에 그 어떤 좋은 소식이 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 말고 더 있겠습니까? 우리가 로또에 당첨됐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심장마비 걸려가지고 그 돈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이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축구팀이 이겼다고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게 너무 기쁜 거죠. 너무 놀라고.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말 듣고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놀라서 뒤로 자빠져야 되는데 오늘만이라도 놀라는 시늉이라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우리가 또 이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는 사실은 왜 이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가, 그 이유를 알아야 되겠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원래의 인간, 원래 인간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원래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시고 두 번째로 에덴의 축복을 우리에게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뭘 주셨습니까? 언약을 주셨죠. 언약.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것만 보면 하나님이 왜 우리를 죽이려고 저러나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죠. 근데 사실은 하나님이 2장 17절에 언약을 주신 이유는 사실은 인간을 지키시고 보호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언약을 주셔서 언약의 망대를 세우신 것입니다. 정녕 죽으리라 이 말은 죽으란 말이 아니라 죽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언약을 주셔서 언약의 망대를 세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우리 인간을 지켜야 되는가? 언약을 주셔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타락한 천사 이 사단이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이길 수 없어서 이 땅으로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흑암과 혼돈과 공허를 가지고 사람들을 멸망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단으로부터 인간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사로잡히면 안 되니까, 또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는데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에덴의 축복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다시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빠지면 안 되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주셔서 인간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언약을 주신 이유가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 주신 거예요. 그 사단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 2장 17절, 정녕 죽으리라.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죽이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죽지 말라는 거죠. 죽지 말라는 거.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뭡니까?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그 안에 선악과 말고도 많은 실과와 많은 열매와 나무들을 만드시면서 그 열매들을 마음껏 먹게 만드셨죠. 그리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 에덴 동산 중앙에다가 두 가지 나무를 만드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생명나무와 선악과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선악과 나무. 어디서나 볼 수 있도록 동산 중앙에 이 나무를 만드셨는데 왜 어디서나 볼 수 있도록 이 나무를 만드셨습니까? 이 아담과 하와는 어디에 있든지 그 나무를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이고 또 생명나무와 죽음을 가져오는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아, 나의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도록 그 생명나무와 선악과나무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내 맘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나의 생명과 나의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나에게 생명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구나 라는 사실을 그 나무를 보면서 계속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드신 것은 바로 그 선악과 나무죠. 그래서 선악과 언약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 말은 인간이 그 선악과 나무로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언약이 파기되어집니다. 깨지는 거죠. 깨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네가 그것을 먹으면 이 언약이 파기되어지고 네가 정녕 죽기 때문에 먹지 마라. 죽지 않기 위해서 먹지 마. 이 언약을 지켜야 돼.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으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으면 안전한 거예요. 그 언약은 우리 인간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망대였습니다. 망대가 지키고 보호하고 살리는 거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그 언약의 망대에 있었기 때문에 사단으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창세기 3장에 문제가 생기죠. 뭡니까? 사단이 하나님은 이길 수 없으니까 인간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이 언약의 망대를 무너뜨리려고 작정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언약의 망대를 세우시고 우리 이 인간이 언약의 안에 있으면 안전하기 때문에 이 언약을 깨버리기로, 언약의 망대를 무너뜨리기로 작정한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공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인류 최고의 원수이죠. 사실 이 사단이 언약을 공격했어요. 언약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공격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무너뜨리고, 안타깝게도 인간은 이 언약에 대한 불신앙에 빠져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깨뜨리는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 인간을 지킬 수 있는 망대가 없는 거죠. 우리 인간은 언약 안에 있어야 안전한데 언약을 깨버리니까 이제 우리 인간 스스로 사단으로부터 더 보호할 수 있는 그 안전한 곳이 그 어디에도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흑암, 혼돈, 공허 가운데 빠지게 되어졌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스스로 이제 자신을 보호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있는 말씀처럼 나를 위해서 나를 보호해야 되니까요. 내가 스스로 성공해야 되니까, 육신을 지켜야 되니까 육신을 위해서, 그리고 성공해야 되니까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것이죠. 나를 위해, 육신을 위해, 성공을 위해서, 그래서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미신을 섬기기도 하고 점을 치기도 하고 종교를 찾아가기도 하고 그걸 왜 막 달려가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뭐가 찾아옵니까? 영적 문제가 찾아오는 거죠. 사단이 공격해오는 거죠. 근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그 안전한 곳이 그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 어느 날 정신 문제가 찾아오고 육신의 문제가 찾아오고 내가 예기치 못했던 그 많은 삶의 문제들이, 후대의 문제들이 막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 아무리 찾아봐도 이 땅에는 그 안전한 그곳이 그 어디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이 남편도 나를 지키는 안전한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믿었던 그 사람이 나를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러한 안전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요새 이혼 숙려 캠프를 이렇게 보니까 미국인 남자와 결혼한 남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미국인 여자와 결혼한 남자, 한국 남자, 네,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부부가 서로 말을 남자가 함부로 해요. 보니까 ADHD 이 판정도 받고. 근데 결국은 보니까 이 미국인 여자도 어렸을 적에 약물을 하는 그 어머니와, 그러니까 부모님에 대한 존재 없어요. 그 생각이 없어요. 부모님이라고 생각도 안 하고 너무 큰 상처인 거예요. 혼자라고 생각하는 거죠. 보니까는 제주도에 선교사로 왔다는 거 보니까 몰몬 쪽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주도에 여행 갔던 이 남편을 만나서 서로 너무 마음이 잘 맞아서 결혼을 했는데, 이 남자도 한두 살 때 어머니가 이혼을 해서 어머니에 대한 기억도 없고 아버지에 대한 상처, 이게 너무 큰 거예요. 막 울면서 그 아버지한테 받았던 트라우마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했는데, 좋아서 결혼했는데, 너무 마음이 통하고 너무 말이 잘 통해서 결혼을 했는데 사실은 서로에게 더 상처가 되어지고 헤어지면 괜찮겠다, 헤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오히려 나에게 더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하고 죽일 것 같은 그 원수가 되어지고, 거기 나온 사람들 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원수가 되어져 있어. 그런데 그 너무나 다들 서로에 대한 상처와 영적 문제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근데 그게 어디서 출발되어진지 몰라요. 그냥 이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나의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결국은 답인 거죠. 그런데 그 모든 그 문제의 근원은 내가 나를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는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그 어떤 기제도 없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남편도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나를 지켜줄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금 언약의 망대를 세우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것만이 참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금 언약의 망대를 세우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언약을 주셨죠. 우리를 살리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구약에는 이 언약을 붙잡은 자들은 무조건 승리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키셨습니다. 다시금 언약 안에 들어온 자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신 것입니다. 언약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언약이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지키시는 거예요. 언약이 망대라니까요. 우리를 살리고 지키고 세우는 망대라니까요. 솔직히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보다, 우리의 부모님보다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이 언약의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을 때 이 언약은 우리의 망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는데, 오늘 크리스마스는 그 예언되어졌던 구약에 아직 성취되어지지 않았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올 것이다. 이게 성육신이라고 하거든요. 성육신. 그래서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사단의 유혹을 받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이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 육신을 위해, 성공을 위해 살아가다가 어느 날 영적 문제와 정신 문제와 육신 문제, 삶의 문제로 무너지는, 그래서 원인이 뭔지도 모르고 당하고 사는 모든 사람들을 십자가에서 그 근본 문제를, 근본 원인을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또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언되었던 그 언약이 완성이 되어졌죠. 그리고 성령님이 그 언약을, 완성된 언약을 우리 안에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날, 지금 대부분 여기 보니까 유튜브에도 보면 홀리데이라고 이렇게 다들 이제 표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날, 왜 그리스도가 나오냐는 거죠. 홀리데이, 홀리데이 해라, 홀리데이, 거룩한 날이라고. 이게요, 굉장히 좋은 말 같지만 그리스도를 굉장히 지금 약화시키고 있는 말입니다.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보다 홀리데이로 이렇게 많이 쓰고 있죠. 점점 점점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잊어버리고 이 크리스마스 때 다른 것이 그리스도의 그 자리에 올라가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니 영적 문제는 더 심해지고 사람들은 정신 문제와 삶의 문제로 다 무너지고 있고 어느 정도로요? 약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정도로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살아가죠. 약물에 중독되지 않으면, 약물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뭔가에 중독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삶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스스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가 약화되어져 버리니까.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영적 문제와 정신 문제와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 시작인데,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2장 10절인 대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말고는 없거든요. 그런데 사단은 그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니야. 네 안에 하나님이 있고 네가 모든 것들을 바꿀 수 있어. 너는 강한 존재야. 그리고 이것이 문화로 점점 점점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만큼 하나님을 떠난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천 년, 수백 년 흘러와서 언약의 실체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를 살리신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예수님 오셨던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 거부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교회마저도 그리스도를 거부합니다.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 붙잡게 만들어버립니다. 지금 큰 교회들이 그리스도 말고 지금 자꾸 그거 뭡니까? 교회 안에 뭐 이상한 점성술 같은 걸 가져온 교회도 있더라고요. 우리는 시대가 가면 갈수록 문제가 생기면 생길수록 더 그리스도만 붙잡고 그리스도로 오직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땅의 진짜 왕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기대하던 그 왕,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는 육신적으로 굉장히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그러한 왕을 기대했습니다. 헤롯 왕처럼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고 헤롯 왕보다 더 능력이 있어서 로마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그런 왕을 기대했지요. 이 땅의 왕이었던 헤롯 왕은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예수님은 우리의 육신적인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왕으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육신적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면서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이 땅의 왕은 한계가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이신 우주의 왕이신 그 예수님은 한계가 없으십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우리가 이 예수님을, 하나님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틀 속에 가둬놓고 그만큼만 기도하고 그만큼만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우주의 왕이십니다. 모든 왕의 왕 중의 왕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고 무너져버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영적 신분을 완전히 바꿔놓으셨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바꿔놓으셨죠. 요한복음 5장 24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의 영적 배경을 바꿔놓으셨죠. 지옥 배경에서 보좌의 배경으로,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우리의 영적 배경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영적 신분과 영적 배경이 바뀌어지는 사람은 에덴의 축복을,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그 에덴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에덴은 어떤 곳입니까? 에덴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에덴에서 전 세계를 다스렸던 곳이 바로 에덴이었습니다. 단지 어떠한 그 땅의 개념이 아니고 회복되어진 이 에덴은 우리 안에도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에덴이 회복되어집니까? 그 에덴이라고 할 때 영적으로 세 가지 의미가 있죠. 세 가지가 있는 곳이 바로 에덴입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축복을 누리는 곳이 에덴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지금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누린다면 내 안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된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현장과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에덴이 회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날마다 기도로 누리는 것이죠. 두 번째로 뭡니까? 그 보좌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언약의 말씀이 내가 붙들려졌다면 바로 거기가 에덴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다면 지금 내 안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언약 때문에 나를 지키시는, 나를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언약의 망대가 세워지는 거죠. 그게 에덴입니다. 세 번째 뭡니까? 아담과 하와가 있는 에덴에서 근원이 되어져서 네 강이 전 세계로 흘렀죠. 전 세계로. 다시 말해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전 세계를 다스렸습니다. 세계복음화를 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세 번째로 에덴이라는 것은 전 세계를 살리고 치유하는 세계복음화의 사명이 있는 곳이 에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 에덴의 축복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되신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에게 이 에덴의 축복을, 근원적인 축복을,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회복된 내 마음이 에덴입니다. 가정, 가문, 현장, 이 모든 것이 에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와에게 언약을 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셔서 언약의 망대를 세우셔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살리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으십시오. 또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붙잡으십시오. 언약의 망대가 세워진 시간입니다. 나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나를 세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다시금 그리스도로 오직 하시고 그리스도로 끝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망대를 세워 정말 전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붙잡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에덴의 축복을 내 안에, 우리의 현장에, 가정, 가문에, 전 세계에 회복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